안녕하세요. 오늘은 대사증후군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대사증후군은 심혈관 질환과 당뇨병의 주요 원인이 되는 건강 문제인데요. 그 예방과 관리를 위해서는 올바른 식습관과 운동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대사증후군을 예방하기 위한 건강한 식습관과 효과적인 운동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대사증후군 예방관리에 중요한 건강한 식습관에 대해 알아볼까요? 대사증후군에 도움이 되는 식품에는 통곡물, 채소, 과일, 건강한 지방 등이 있습니다. 통곡물은 섬유질이 풍부하여 혈당 수치를 안정시켜주고 채소와 과일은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제공합니다. 또한 아보카도, 견과류, 올리브유와 같은 건강한 지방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식품으로는 설탕이 많은 음식, 가공식품, 트랜스지방이 함유된 음식입니다. 이러한 식품들은 대사증후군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그럼 하루 식단 예시를 살펴볼까요? 아침으로는 섬유질이 풍부한 귀리죽과 과일, 점심으로는 닭가슴살 샐러드와 통곡물빵, 저녁으로는 구운 연어와 생채소를 추천합니다. 각 식품군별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대사증후군 예방관리를 위한 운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유산소 운동입니다. 유산소 운동은 심장 건강을 개선하고 체중을 감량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걷기, 달리기, 자전거 타기 등 나에게 맞는 가벼운 운동부터 시작해보세요. 주 오 일 하루 삼십 분 정도의 유산소 운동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근력 운동입니다. 근력 운동은 근육량을 증가시켜 기초 대사율을 높여줍니다. 스쿼트, 팔굽혀펴기, 덤벨 운동을 주 이, 삼 회 실시해보세요. 운동 시에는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고 무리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특히 근력 운동 시에는 적절한 중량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대사증후군 예방관리에 도움을 주는 식습관과 운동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꾸준한 운동은 대사증후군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 바로 실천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